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어, <clears throat> 여객터미널로 왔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여수 연안 여객선 터미널. 여수에서 엑스포를 하면서 여, 엑스포 터미널도 생겼거든요. 오랜만에 오니까 좀 헷갈리더라고요. 사실 혼자서 이렇게 개도를 와본 거는 많지 않아요. 언제나 가족들과 함께 오곤 했었는데, 예전에 이제 혼자서 서울에서 이제 여수에서 이제 개도까지 가는 걸 찍어보고 싶어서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, 어, 아마 두 번째가 아닌가 싶습니다.
제가 알기로는 표가 두 시 오십 분쯤에 있는데 지금은 열두 시가 조금 넘었어요. 내일이 추석이고 그 다음 날이면 연휴가 끝납니다. 아마 여기서 일 박 이 일 아니면 이 박 삼 일 지내다 갈 것 같은데요. 사촌 동생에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냉장고에 아직 먹을 것이 많다고 합니다. 코로나라서 많이는 모이지 못하지만 할머니를 뵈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, 아직 한 시간 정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두 시 오십 분, 어, 배인 것 같은데, 어, 한 시 반쯤에 이렇게 내려오셔서 그때부터 티켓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인터넷에서 구매가 가능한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어요. 요즘 여수가 많이 홍보가 되고 많이 알려져서 이게 명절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, 음, 관광객도 흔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외국인들. 인스타에 보면 되게 좋은 그런 전경의 어떤 호텔들, 수영장 이런 피드들을 보곤 하는데요. 저도 아직 가보지 못했습니다. 일단 지금 여기는 여수입니다. 전라남도 여수. 어, 방금 개도에 먼저 도착해 있는 그 사촌동생 얘기를 듣고 여객선 터미널 근처에 있는 맛집을 물어왔습니다. 북춘식당이라고 아구탕으로 유명하다고 하네요. 아, 여기 뭐 여수는 게장, 그리고 추어탕, 그리고 삼합, 해물삼합 이런 것도 유명한데, 아, 가게들이 많네요. 근데 관광객들은 그냥 눈에 보이는 데 들어가거나 인터넷에서 검색해서, 어, 리뷰가 좋은 데로 갔게 가곤 하겠죠.
춘식당. 어디 호텔? 아, 저기 스카이 모텔 맞은편. 아, 전 스카이 호텔이라고 처음에 들어가지고 굉장히 큰 호텔인 줄 알았어요. 검색했는데 안 나오길래, 사실 이게 복춘식당, 이게 발음이 좀 애매하잖아요. 그 애매한 발음을 그냥 느낌으로 그냥 쳐봤는데 복춘식당 이름이 맞더라고요. 네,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가 그 유명한 방금 말로만 듣던 복춘식당인 것 같습니다. 아, 추석이라서 문이 닫았나요? 역시 잘 되는 식당은 아, 명절에도 쉬나 봅니다. 아쉽습니다. 한리페리 구 호. 저 멀리 거북선이 보이네요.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섬 개도. 삼, 사십 분이면 제가 가고자 하는 섬에 도착할 예정입니다. 여기는 아직 여수입니다. 아, 이런 배를 처음 타신 분은 아마 이렇게 밖에서 풍경을 즐기면서 배를 탈 것 같은데, 저는 이런 배를 하도 많이 타서 그 안에 다 들어가서 쉬려고 합니다. 영상을 편집해야겠죠. 괜찮은 자리를 잡, 잡도록 하겠습니다.
I ain't for your love. I can't forget you, baby. Maybe I ain't for your love. I can't forget you, baby. Maybe I don't give a fuck. Damn. I don't give a shit about.
You maybe. I don't give a fuck. I don't give a shit about you, maybe.